안녕하세요. 강촌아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도 내일부터 이제 출근을 해야 돼서 강촌에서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로 강력 추천해드릴 펀드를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스피가 이천팔백칠십팔, 코스닥이 구백육십팔로 어느 누구도 예상 못할 정도로 최고점을 찍었죠. 어, 어떤 분들한테 커다란 수익을 가져다 줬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아쉬움이 남는 해였을 것 같습니다. 주가가 오르는 이유가 뭐 세계경제, 뭐 금리 정책, 뭐 여러 가지 정부 정책이 있겠지만 저는 이십일 년도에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 각국에 엄청난 돈이 풀렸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미국, 유럽이 국가 차원에서 돈을 굉장히 많이 풀었습니다. 두 번째, 백신 접종이 시작됐죠. 우리나라도 올 이월부터 접종이 가능할 거라고 하는데 향후 코로나 리스크가 사라질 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마 부동산이나 주식시장에 돈이 엄청나게 몰릴 겁니다. 적어도 일 분기까지는요. 그렇다면 어떤 주식에 투자해야 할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진이 발생하기 전에는 전조 증상이란 게 있습니다. 전자기파가 불규칙해진다거나 지하수의 라돈 함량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이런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지진처럼 우리한테 미리 신호를 줍니다. 그 시장이나 업종이 오르내리기 전에는 어떠한 특별한 신호를 주는데 우리가 그걸 캐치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사례가 있는데 제가 한 가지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여러분 잘 아시듯이 몇 년 전에 롱패딩 열풍이 굉장히 많이 불었죠. 아마 이천십오 년부터 평창올림픽, 동계 평창올림픽이 개최된 이천십팔 년까지, 뭐 이천십구 년도인가요? 굉장히 이 롱패딩 열풍이 불었습니다. 심지어 패딩자만 붙으면 중고시장에서도 엄청나게 팔렸습니다. 그 패딩 업체의 선두주자가 선두 브랜드죠. 선두 브랜드가 바로 이 디스커버리라는 업체인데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어, 티비 광고에서 원빈이 이 아웃도어 브랜드를 입고 많이 광고를 했습니다. 그 디스커버리라는 브랜드를 만든 회사가 바로 에프엔에프라는 회사인데요. 이 롱패딩이 엄청나게 많이 팔릴 때 많은 사람들이 이 패딩을 사기 위해서 백화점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 종목을 사기 위해 주식시장으로 달려갔습니다. 자, 분명히 시장은 신호를 줍니다. 그것도 주기적으로 계속 줍니다. 원빈이 티비에서 광고를 계속하고 연일 많은 사람들이 너도 나도 패딩을 사고, 사서 입기 시작합니다. 아마 지금 여러분들 옷장 안을 보시면 패딩 한 벌 이상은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 시장 신호의 결과로 에프엔에프라는 종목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무려 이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다섯 배가 뜁니다.
이것이 바로 시장이 주는 신호고 우리는 이 신호를 캐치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일 년도 어떤 신호를 캐치해야 될까요? 시장 신호 한번 보시죠. 테슬라 작년 전기차 사십구만 대 사상 최대로 출하했습니다. 생산량으로는 오십만 대를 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환경하에서도 전기차 생산 대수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향후 십 년까지 전기차의 생산량은 엄청나게 증가할 겁니다. 시장이 보내주고 있는 신호입니다. 자, 다음 신호 볼까요? 자, 제가 기사에서 발췌를 했는데 저무는 내연기관차, 독일, 일본 등에서 전통적인 내연기관차 산업의 종사자들을 해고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무려 이십만 명이나 이천삼십 년까지 일자리를 잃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단 많은 공정이 자동화로 전환되고요. 그리고 내연기관차보다 전기차 부품 수가 삼십칠 퍼센트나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을 조립하는 데 필요한 종사자들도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두 가지 시장이 주는 신호의 핵심 키워드는 전기차입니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요? 다행스럽게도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LG화학, 삼성SDI, SK이노베이션. 더욱이 이 전기차 업체에 주목해야 될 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산업들의 선도주자는 선진국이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 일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전기차 시장은 우리나라의 세계 업체가 선도주자입니다. LG화학, 삼성SDI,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전기 배터리에서 세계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원료를 제공하거나 장비를 담당하는 업체들도 거의 세계 일 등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저는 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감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전기차의 기술은 계속 변화되고 있습니다. 어떤 기술이 쓰이느냐에 따라서 이 기업의 흥망성쇠가 판가름납니다. 기술의 변화에 따라서 개별 종목들은 주가가 급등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업종은 꾸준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릴 거는 이 개별 종목이 아니고 이티에프라는 펀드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이티에프를 사야 될까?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펀드입니다. 시가총액이 사천사십칠억 원이 됐고요. 그리고, 어, 펀드 보수는 영 점 사오 퍼센트 낮은 편입니다. 자, 삼성 코덱스 전기차주 한번 살펴볼까요? 구성되는 종목이 LG화학, 삼성SDI, SK이노베이션, 포스코케미칼이 비중이 큽니다. 근데 여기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포스코케미칼의 주식수 차이가 두 배나 나죠. 비중은 십삼 퍼센트로 비슷한데 왜 차이가 날까요? 이거는 주식시장에 거래되는 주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훨씬 비싸기 때문에 더 적은 종목을 구성할 수 있고요. 포스코케미칼이 좀 저렴하기 때문에 더 많은 주식으로 구성된 겁니다. 비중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거 한번 볼까요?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 아까 코덱스 같은 경우는 삼성자산운용에서 운용을 했다면 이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운용하는 ETF 펀드입니다. 시가총액은 삼천팔백억으로 조금 낮네요. 일 년 수익 거의 백 퍼센트 비슷합니다. 자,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포스코케미칼 외에 소부장 업체들의 비중하고 그리 차이가 없습니다. 아까 코덱스 같은 경우는 배터리 완성업체의 비중이 큰 반면 이 타이거 같은 경우는 소부장 업체의 비중도 큰 편입니다. 음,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가실 분들은 코덱스를 좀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럼 타이거를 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리스크는 물론 타이거가 조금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타이거에서 이차전지 K뉴딜이라는 펀드를 다시 출시를 했습니다. 이천육백억으로 형성이 됐고요. 종목 구성을 보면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LG화학 우량주 위주죠. 배터리 완성업체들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큽니다. 이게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죠. 리스크가 좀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이 세 종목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이거주에 들어갔습니다. 음, 매월 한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꾸준하게 넣고 있습니다. 적금 넣듯이. 향후에 오 년 후에는 엄청난 종잣돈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시작하십시오. 자, 지금 그 한 주당 거래액을 보면 만 삼천 원, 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크지 않습니다. 삼 일 동안 커피 안 마시면 살 수 있는 주가입니다. 꾸준히 매달 적금 넣듯이 부어보십시오. 앞으로 오 년 후에는 굉장히 나름대로 의미 있는 종잣돈이 형성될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조드리는 것이 푼돈을 아껴야 됩니다. 만 원 쉽게 보시면 안 됩니다. 커피 두 잔 값이라고 헤프게 쓰셔도 안 됩니다. 여러분 옷장을 열어보시면 입지 않는 옷이 아마 절반이 넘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휴대폰을 한번 보십시오. 전화 잘 되고 인터넷 잘 되는데 기변병에 걸려서 바꾸고 싶은 충동을 느끼시겠죠? 삼 년만 더 쓰십시오. 그리고 옷도 작년 거 입으세요. 자동차를 바꾸고 싶은 분들 계실 겁니다. 자동차 잘 굴러가잖아요. 부품 교환해서 오 년만 더 타십시오. 그런 돈들을 바로 여기에 앞으로 미래 가치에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아무리 알려드려도 여러분들이 실제 행동에 옮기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한두 달 붙다가 그만두시는 게 아니고 돈이 생길 때마다 계속 계속 이 ETF 펀드를 사 모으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확언하건대 오 년 후에는 큰 수익을 가져다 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